Sorry ass DJ.
안녕하세요. 책 홈트, 북홈트 이현숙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해볼 운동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복근 운동이죠. 복근 중에서도 하복근 운동이에요. 그 다음에 또 힘이 들어가는 곳은 이게 내전근, 그 다음에 힙. 자, 어떤 운동이냐면요. 일명 이것이 책벅지입니다. 책과 허벅지의 합성어인데요. 앉은 자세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마음에 드는 책, 읽고 싶은 책 하나 선택하시고요. 그 책에 책 등이 앞을 향하도록 허벅지 사이에 끼워 넣으세요. 이때 무릎과 무릎 사이에 끼워 넣으셔도 힘이 들어가서 좋기는 한데 좀 하다 보면 무릎이 아파요. 그러니까 살짝 안으로 휘어진 부분 쪽으로 책을 끼워 넣습니다. 자, 1단계. 네, 이게 1단계예요. 앉은 상태 그대로 허벅지에 책을 꽂아 놓고요. 유지하는 게 1단계입니다. 이것만 하셔도 벌써 등이 펴지시고요. 허리에 라인이 잡힙니다. 복근에 힘이 들어간다는 뜻이죠. 여기 만약에 책상이 이렇게 있으면 이 상태에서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2단계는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었다 놨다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어떠세요? 이 동작은 지하철 안에 앉아서 장시간 이동을 하실 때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동작인 것 같아요. 책을 꽂고 꽂지 않고 운동 강도가 분명히 다릅니다. 특히 다리에 들어가는 집중과 힘의 강도가 달라요. 그래서 책을 꽂으시고 하시는 게 훨씬 운동량이 좋습니다. 물론 책의 두께가 더 두꺼워지고 무거워지면 더 강하겠죠. 자, 세 번째 단계는 제가 지금 의자의 끝부분에 앉아 있어요. 걸터 앉아 있는데 손을 뒤로 하시고 이 상태에서 크런치를 하시는 겁니다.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들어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복근에 힘 들어갑니다. 그리고 옆에 외사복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예. 복근에 자극이 오고 확실히 운동이 돼요. 자, 책벅지 운동 어떠세요? 책과 허벅지. 지금까지 북홈트 이현숙이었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You can get some.
반대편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